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이어드 CS컬펌 손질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발 건조 전에 모발 에센스를 발라주신 후 드라이기 바람으로 모발의 수분감을 20-30% 정도 남을 때까지 편하게 털어 말려주세요. 그런 다음 모발 under와 over를 나눠 under 쪽 모발을 뒷방향으로 돌려 꼬아 말려줍니다. 혼자 말리실 땐 고개를 옆쪽으로 갸우뚱 기울여서 모발을 아래로 오게 한 다음 뒤로 꼬아 말려주시면 좀 더 쉽게 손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앞머리 헤어롤로 앞머리 볼륨감을 잡아주시고 오버 쪽 모발도 뒷방향으로 돌돌 꼬아서 말려주며 전체적인 펌 실루엣을 확인합니다. 마지막으로 앞머리 헤어롤을 풀고 자연스러운 볼륨 및 실루엣을 체크해 가면서 컬크림 에센스 혹은 스타일링 픽서를 활용해서 컬의 텍스처 표현과 결 정돈을 도와줍니다.